한 번씩 주고받고 오세요.
Dongwoon이가 해야지.
일단 와봐. 자, 뭐가? 기광 씨.
이거 실루엣 보이잖아.
야, 이거 좋다. 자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뒤에서 찍으면 안 돼요. 앞에서 찍으세요. 실루엣 찍으세요. 실루엣. 자, 한 명 들어오세요.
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이라이트 Dongwoon 씨가 이제 저 볼기짝을 때려주세요.
네.
네. 세게 때리셔야 돼요. 진짜 짝 소리 나게.
아, 그럼요.
게임이니까.
웃으면 안 돼요.
아, 그럼요.
자, 저 멘탈 깠어요, 지금. 이거 진짜 보여주시면 안 돼요. 자.
자, 딱 때리는 순간부터요. 다들 조용히 해주셔야 돼요.
야, 빨리 해. 창피해, 빨리. 지금 엉덩이 시려워.
다 정색. 다 정색. 다 정색.
들어와, 들어와. 들어가, 들어가.
아, 왜요?
들어가야지.
아, 왜요?
엉덩이 들어가야지.
아니요. 아, 왜요? 아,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?
아, 아니요. 때려줄게, 내가. 자, 맨살.
근데 이거 아, 근데 진짜 방송에서 까요?
맨살. 맨살. 잘 안 들린대요.
카메라 없어요, 거기.
네, 엉덩이 대세요.
아, 진짜로요?
나 지금 까고 맞았는데요?
아, 진짜로요?
예.
짝소리 못 들렸어?
알겠어요.
자, 때리는 순간부터 해요.
자, 저기요.
아니, 나 빨리 시간 없어.
자,
나 오늘. 자, 쉿 갑니다.
자, 다시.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야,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안 끝나. 야, 우리 볼기만 맞다가 끝나.
아, 뮤지컬 잘했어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네. 신인들의 패기를.